안녕하세요. 청소부입니다. 밀실에서 무슨 야합을 하듯이 제일 싫어하는 게 야합이에요. 야합. 아무 데서나 이렇게 막 하는 거, 그 지그들 마음대로 막 하는 거, 야합 정말 싫어하는데, 그 밀실에서 야합을 하면서 이 그 특검법 반대 그 분뿐만이 아니라 나경원을 무슨 법사위 간사를 시켜준다고? 김병기가? 야, 나 진짜 나경원은 깜빵 가야 될 사람이에요. 깜빵 가야 될 사람이 무슨 법사위 간사를 해. 간사하게. 아유, 간사하게 살아온 게 나경원이죠. 간사하게. 간사, 간사, 간사하게. 근데 뭐 법사위 간사를 해? 그것도 김병기가 동의해줘가지고 이게 미친 짓이지. 야합은 미친 짓입니다. 원칙을 지켜야지. 원칙을. 국민주권 정당에서, 뭐야, 국민주권 정당이야 뭐야, 정부, 국민주권 정부에서 원칙을 지키는, 응? 내가 주권자다. 그러니까 나경원은 나가라. 나경원은 나가라. 간사하게 빠져나가지 말고. 참나, 청소부 생각이었습니다.